집중하는 호흡 명상. 세 가지 방식 중에 한 가지 권해드리지만 또 다른 방식의 호흡 명상이 있을 수 있, 있습니다. 호흡 명상은 자연스러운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이다라는 기본 원리를 가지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는데, 가장 간단한 방식, 쉬운 방식은 숫자를 세면서 호흡에 집중하는 방식입니다. 숫자도 들이마실 때나 내쉴 때 어느 쪽에서 숫자를 셀 수도 있지만 아침에 하는 명상에서는 내쉴 때 숫자를 한 번에 하나씩 여덟 가지 세는 것을 한 단위로 해보는 숨을 세는 호흡 명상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들숨과 날숨을 코끝에 공기의 흐름이 접촉하는 한 지점에서 집중해서 들숨 날숨 들숨 날숨 하고 들숨과 날숨의 명칭을 붙여서 집중하는 호흡 명상 두 번째고, 세 번째.